야, 나 야간버스 타봤잖아.
오빠도 원래 플릭스가 싸니까.
나 완전 괜찮았어. 진짜? 그냥 기절해서 자니까.
아 플릭스 괜찮아?
그 만약 너네 갈 거면 빨리 티켓 사야 돼. 오셨다.
안녕하십니까.
너무 너무나 예.
안녕하세요. 간장 기다리고 있었어. 간장, 간장.
오 뭐야 이거?
맛있겠다.
돼지 불고기.
냄새가 엄청 좋아.
돼지 불고기.
따뜻할 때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오빠 왜 점점 맛있어?
야, 이거 먹고 싶다고 해.
냄새가 너무 좋아. 이제 만들면 됩니다.
아 떡볶이 진짜 좋아하는데.
그치?
어.
양념 완성.
맛있겠다.
이제
샀을 때 산 거야?
어 그때 오빠랑 같이 갔었어. 75원.
진짜 정확히 70.
아 대단하다.
끓이자. 우와.
대박.
마늘 냄새야?
근데 뭔가 약간 한국이랑은 약간
뭔가
어, 동,
다른.
달짝지근한 냄새나.
동남아시아 다진 마늘이야.
근데 맛있을 것 같아.
아 이게 금방 차올라갖고.
아,
많이 해본 솜씨인데.
아껴 아껴야 돼. 다 넣어야 된다고.
떡 소시지 넣으면 될걸?
대파는? 대파 좀 마지막에.
대파 나중에.
대파 마지막에
익은 거겠지?
우와.
어머 어머 깨 깨.
안 뜨거워?
응. 야, 이거 떡 많다.
그냥 껍데기 여기다가 다 버리고 내가 한 번씩.
그러니까. 이거 얼마, 500g이라 그랬나?
500g.
음.
오씨.
너무 말랑말랑한데? 익은 건가?
안 익었으면 꿀잼.
안 익었으면
야, 너 점수 받았냐?
응.
나 내가 알려달라고 하더니 알려주더라.
응, 맞아.
근데 겁나 늦게 해줘.
다 물어보지 않았을까?
어, 다 물어봤을 것 같아.
나는 보내는 나
아, 대박.
너무 맛있겠다.
냄새 너무 좋아.
야, 냄새가 근데 진짜 쩐다.
뚜껑 덮고.
워낙에?
응. 이거 데우자.
일단 좀 비비고. 됐죠?
엽떡 같지 않아? 뭔가 느낌이?
음.
어, 진짜 맛있겠다.
야, 마 국물 간 좀 봐봐.
기다려봐. 됐죠? 개맛있.
쌤 너 뭐라고 해?
어, 진짜 맛있어.
아 이거 주먹밥이랑 먹으면
지금 대파 넣어.
넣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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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.
진짜 진짜 끝날 맛인데.
진짜. 아, 어떻게 빨리.
이제 대파를 좀 푹 익히자. 이제 치즈 얹어도 될 것 같은데 떡이 너무 불어가지고 어떡해 너무 맛있겠어.
안 줘도 될 것 같은데? 왜냐면 떡이 불 것 같아.
뭐 얼마나 줘야 되냐?
응.
그냥 많이 넣어.
아낌없이 주는 소연.
어, 쓸 일도 없잖아.
그녀는 성자였다. 이거는 호선 오빠가 만들어 온.
첫날은 그냥 뭔가 전체적으로 해주는 것 같고 그 다음부터는 과별로
오빠 이거 이름이 뭐야? 간장 불고기? 돼지 간장 불고기.
돼지 불고기.
또 돼지불고기 간장.
돼지 불고기 간장.
간장을 앞으로 빼야지.
어, 그럴듯해.
간장 돼지 불고기.
돼지 불고기 간.
돼지 불고기 간장.
역적인데 여기?
근데 이거
멀어 어, 넓어가지고 한 명이 여기 앉고.
넓어가지고. 나 보고 싶어, 보고 싶어. 뭐야?
그럼 얘를 좀 빼야겠다.
엽떡 아니야 이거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비주얼 뭐야?
안 돼.
돌았다. 미친 거 아니야?
미쳤다.
엽떡인데 엽떡.
좀 빼야.
아 이거 눌러 붙을 것 같은데 잘못하면. 여기요. 하나, 둘, 셋.
대박.
이 비주얼은
떡볶이, 불고기, 주먹밥.
진짜 미쳤다.
확실히 카레가루 들어가니까 맛있다.
음.
우와.
짜진 않아? 괜찮아?
응, 응.
응.
이거 주먹밥이랑 먹으면 완전 딱.
음!
진짜 맛있어.
뭐 먹는 거야?
호선쌤 메뉴.
음, 맞아.
맛있을려나 모르겠네.
음!
좀만 어제 따라했으면 맛없을 수 있어.
괜찮아? 나쁘지 않아?
맛있어?
완전 맛있어, 완전 맛있어. 어제 다 흘렸어. 미쳤나봐.
나쁘지 않네. 몰라 나 그 1시부터 우리 플랫에서 파티한다고.
이렇게 아무도 모르는 파티가 있을 수 있는 거야?
음. 너무 좋은데?
모든 것어?
음, 월요일에 가서 그냥 말하게.
근데 옮기면 안
맞아 맞아 어제 봤는데.
어,
먹고 싶어. 한국인의 마무리는 볶음밥. 디저트도 쌀로.
탄수화물 먹고 탄수화물.